선생님의 영원한 팬클럽 회장 하지원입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그리울 거예요.
배우 이순재가 영면에 들었습니다. 이순재의 영결식과 발인이 27일 오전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 1층에서 엄수됐습니다. 후배 배우들이 그의 마지막 길을 지켰습니다. 새벽부터 모인 배우 최수종, 정준호, 정일우, 정준하, 이무생, 유인촌 전 장관, 박상원, 이원종, 김나운, 정태우, 방송인 장성규, 그리고 그의 제자들이 자리했습니다. 91송이의 헌화로 거장의 생을 기렸습니다. 하지원은 이순재 팬클럽 회장으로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연기는 왜 할수록 어려운가요? 그때 선생님께서는 잠시 저를 바라보시고 특유의 담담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임마, 지금도 나도 어렵다. 그 한마디는 제게 큰 위로이자 오랜 시간 마음을 지탱해준 가르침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연기해오신 분도 여전히 연기가 어렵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 그 솔직함과 겸손함이 저에게는 그 어떤 말보다 큰 위로이자 평생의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김영철 배우는 목이 메어 이렇게 전했습니다. 이게 드라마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컷 소리에 일어나 오늘 좋았어 하고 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며 말해 영결식 현장을 눈물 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컷! 소리에 툭툭 털고 일어나셔서 다들 수고했다. 오늘 정말 좋았어. 해주실 것만 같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70년 동안 한결같이 무대를 지킨 사람, 항상 1시간 먼저 와서 관객을 위한 책임을 지킨 사람, 영결식에서는 고인의 발자취를 담은 영상도 생전 남긴 인터뷰들을 통해 고인의 70년 연기 인생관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태어나는 조건은 다 다릅니다. 그러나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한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 의미를 찾아 나의 길을 개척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비하하지 마세요. 확신과 자신을 가지면 이루어질 겁니다. 이순재 선생님은 마지막까지 배우였고 마지막까지 스승이었습니다. 지난 2022년 88세 나이에 연극 연출에 도전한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지난해 말 건강 악화로 활동을 멈추기 전까지도 영화, 드라마, 연극 무대를 넘나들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던 이순재는 지난해에만 개소리, 영화, 대가족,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를 기다리며 등에서 활약했습니다. 예술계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실천했습니다. 이순재는 가천대학교 예술대학 연기예술학과 석좌 교수로 재직하며 후학 양성에도 힘썼습니다. 고인 이순재의 장지는 경기 이천 에덴낙원입니다. 이제는 편히 쉬십시오. 그리고 영원히 우리 마음속 무대 위에 계십시오.
완성이다. 그래서 나는 완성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한다.